보험 들었는데도 사고 나니까 보험금 한 푼도 못 받았어요.
일반 운전자 보험이라서 그렇습니다. 대리운전이나 탁송은 영업 중 운전입니다. 그런데 일반 운전자 보험은 개인용 운전 중 사고만 보장합니다. 일하다가 사고 나면 보상 안 됩니다. 많은 기사님들이 여기서 큰 오해를 하고 계세요. 영업용 운전자 보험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, 형사합의금, 벌금, 변호사 선임비 이런 항목들을 보장해줘요. 실제 대리, 탁송 업무에 최적화된 전용 보험입니다. 그리고 사고 났을 땐 처리 순서도 정말 중요합니다. 안전 확보, 비상등과 삼각대 설치, 경찰 신고, 대인사고와 분쟁 예상 시 필수, 현장 사진과 영상 확보, 차량, 번호판, 도로 상황까지 보험사에 즉시 접수, 전화 또는 앱으로 소속사 드라이브온에 통보, 후속 지원을 위해 보험사에 알리지 않으면 고지 의무 위반으로 보험금 지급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. 기사님들 모르고 일하다가 손해보는 일 없게 보험은 정확히 알고 가입해야 합니다. 드라이브온에서는 보험 관련 상담부터 가입 상담, 앱 설치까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드라이브온에서 상담받고 제대로 준비하세요. 준비된 기사님이 사고 나도 손해 안 봅니다. 드라이브온.